JP모건에서는 지금 시장 recession 가능성이 60%까지 올려 잡았더라고요. 경기 침체, 아래 공포 이런 단어 또 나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어떤 이야기 나오고 있을까요?
현재 recession 이야기를 하는 좀 IB들이나 뭐 경제학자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사실 이게 뭐 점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떻게 생각하면 좀 시장엔 긍정적이긴 합니다. 원래 역사적으로 항상 이렇게 경기 침체 목소리가 점점 이제 거의 뭐 극에 달하면은 시장이 그때 바닥을 치는데 일단은 뭐 좀 이제 막 뭐 경기 침체 이야기하는 쪽이 나오는 거다 보니까 아직까지 완전히 뭐 이제 완전 막 바닥을 찾고 올라간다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조금 어쨌든 시장이 점점 뭐 바닥에 다가오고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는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이 모하메드 엘 에리언이라고 알리안츠의 수석 경제학자가 있는데 세계에서 상당히 유명한 분이고요. 이분 이야기는 이제 뭐 현재 결국에 상호관세 때문에 미국의 recession 확률이 50%까지 상승했고 현재 상당히 불편한 수준이다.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분이 하는 이야기는 시장이 현재 무역 정책으로 인한 결국 이 인플레이션을 과소평가하고 있다 이야기하면서 이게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니까 현재 시장에서는 연준의 금리 인하를 바라고 있지만 이게 금리 인하가 운이 좋아야 뭐 시장에서는 현재 CME 페드워치에서는 4회에서 뭐 5회까지도 현재 예측하고 있는데 올해 근데 이게 여기 엘 아리아는 올해 운이 좋아야 한 번 정도 금리 인하할 거다 하면서 좀 금리 인하 가능성이 희박하다 그런 걸 언급하고 있고요. 그리고 결국 시장에서 간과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이 Fed가 자꾸 도와줄 거라 생각하는데 인플레이션 때문에 쉽지 않을 수도 있다 뭐 그런 거를 계속해서 시장에 이분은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JP모건에서도 오늘 이 브루스 카스만이라는 수석 이코노미스트가 이야기한 게 있는데 글로벌 경기 침체 위험이 뭐 40%에서 60%로 상승했다 이야기를 하면서 앞서한 이야기랑 똑같습니다. 결국 이제 미국의 이 관세 정책 때문에 이 관세 정책이 올해 세계 경제에서 가장 큰 리스크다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결국 이 관세 정책 때문에 보복 관세가 나올 수 있다 이걸 경고하고 있는데 근데 예상대로 현재 오늘 당장 이 중국에서 일단 보복 관세를 바로 부과를 해버렸습니다. 그리고 뭐 공급망 혼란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 공급망 혼란도 결국 어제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, 뭐 캄보디아 같은 대표적인 공급망 국가들에다가 이제 관세 부과를 하면서 좀 공급망 혼란도 벌써 발생하고 있고요. 그럼에도 이 앞서서 엘 아리안이랑은 좀 다른 이야기라는 게 이 브루스 카스만 같은 경우는 현재 관세 충격은 이 미국의 추가 금리 인하로 어느 정도 완화될 수 있다 이야기하면서 결국 역사적으로 항상 시장이 안 좋으면은 연준이 개입을 했으니까 이번에도 연준이 개입할 것이다 그런 좀 뉘앙스를 내비치고 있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JP모건에서는 현재 CME 페드워치에서는 당장 다음 달 5월 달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될 것이다 그걸 점치고 있거든요. 근데 JP모건에서는 그 정도는 아니고 올해 뭐 많아야 6월이랑 9월 두 번 정도 할 거다 그런 식으로 현재 점치고 있고요. 근데 이거는 결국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까지 움직이냐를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현재 좀 뭐 하드 데이터는 오늘도 이제 고용지표 관련해서는 탄탄하지만 약간 소비자 심리나 기업 심리는 워낙 위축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소비가 만약에 좀 망가진다면은 사실 인플레이션이 아무리 관세를 부과한다 하더라도 소비가 없으면은 물가 상승은 발생할 수가 없거든요. 그리고 현재 유가도 엄청나게 급락하고 있다 보니까 이 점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실제로 이 경기 침체 관련해서 일단 뭐 여러 군데에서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. 이 대표적인 이벤트 계약 베팅 플랫폼인 칼시에서도 현재 경기 침체 리스크 확률을 올해 57%까지 올라온 수준이었고요. 이게 GDP 기준으로 연속 두 분기 연속 이제 GDP가 역성장하면은 이 칼시에 베팅한 사람들은 결국 이 게임을 이기는 건데, 현재 recession 확률이 어쨌든 이렇게 돈을 걸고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높게 점치고 있다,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, 시장에서 어느 정도 이런 경기 침체 리스크를 좀 반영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 실제로 어제도 시장에 충격이 크게 가다 보니까 이게 나스닥 100지수 같은 경우에 어제 역사상 다섯 번째 하락률을 기록했거든요. 이게 좀 공교롭게도 2020년 팬데믹 이후로 현재까지 top 10, 그러니까 나스닥 100의 하락률 top 10이 2020년 이후로 이게 다 발생했는데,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 항상 그때는 좀 공포스러웠지만 이게 역사적으로 막 차트를 정말 길게 막 시계열을 넓혀본다면은 저 당시에 왜 안 샀을까요? 뭐 하는 그런 질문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자리긴 합니다. 왜냐면 실제로 저렇게 큰 낙폭이 있었을 때는 항상 한 한 달, 두 달 뒤에 보면은 저 때보다 항상 훨씬 더 높았던 게 역사적으로 일단 최근 5년 동안은 증명이 됐다 보니까 뭐 어느 정도 시장에 앞으로 한 한 달, 두 달 내로 조금은 뭐 더 안정되지 않을까, 그런 걸 기대해봐도 될 것 같고요. 실제로 에드 야르데니 같은 경우에도 지난 1일 화요일에는 이 S&P 500 목표치를 야르데니 리서치에서 하향 조정했는데, 오늘은 이제 팬데믹 이후에 최악의 날을 겪었으니까 이제 매수 기회다라면서 갑자기 한 3일 만에 또 이렇게 태도가 돌변하고 있습니다. 이미 시장은 이 관세 관련한 모든 리스크를 다 반영했고 여기서부터는 엄청난 매수 기회다, 그런 콜을 외치고 있고요. 그리고 결국에는 이게 트럼프 대통령을 좀 뭐 믿어야 할 것 같습니다. 결국에 이게 뭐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이 이제 뭐 수술이 끝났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, 뭐 환자는 살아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, 뭐 환자가 아직까지는 이제 좀 뭐 깨어나지 못하고 있는 듯한 분위기인데, 근데 결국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조금 뭐 이걸 해결해 주지 않을까, 그걸 좀 믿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왜냐하면은 결국에는 이 10년물 금리하고 이 국제유가 그거를 좀 중점적으로 본다라고 현재 스콧 베센트 재무부 장관이 취임 전부터도 사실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, 그게 어느 정도 일단 유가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취임 이후로 가장 큰 폭으로 현재 하락을 했고, 10년물 금리도 취임 이후로 현재 가장 큰 폭으로 하락을 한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과연 언제까지 이거를 내릴지 그게 가장 관건인 것 같은데, 만약에 그 스콧 베센트 재무부 장관 좀 마음에 드는 수준까지만 내려왔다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트럼프 행정부가 좀 개입을 하지 않을까, 그런 것도 한번 기대해 볼 포인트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트루스 소셜에 좀 전에 올랐습니다. 중국에서 이제 상호관세 발표를 한 이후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결국 이제 뭐 미국에 들어와서 막대한 돈을 투자하면은 어느 때보다도 부자가 될 수 있는 시기다, 그런 이야기를 했다 보니까 결국에 이 시장을 다 망친 것도 좀 트럼프 행정부고, 시장을 다시 살릴 수 있는 것도 트럼프 행정부다 보니까 뭐 좀 트럼프 대통령 원하는 바 다 이루어졌으면은 이 시장 좀 살아날 수 있도록 한번 기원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